미국 동부에 거주하고 있는 85년생 믿음의 가정에서 성장한 귀여운 인상의 간호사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여성은 선하고 성실하며 가치관이 비슷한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Couple.net은 부모님 가입이 많습니다. 한국은 60%, 미국은 70% 이상이 부모님이 가입하시는데요. 한국 부모님들은 자녀의 결혼이 인생의 중요한 과제이죠. 자녀들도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가입해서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가입을 권해주셨고 좋은 인연을 찾고 있는 유능한 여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김정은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85년생 미혼입니다. 종합병원의 간호사로 일하고 있고 외동딸이고요. 키는 158cm입니다. 귀엽고 아담한 체구에 신생아들의 첫 울음소리를 들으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고 있는 산부인과 간호사 여성입니다. 산모들의 출산의 고통을 함께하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아기들의 출생을 통해 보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 이민을 왔고요. 대학에서는 미술을 전공했습니다. 취미는 그림 그리기, 다큐멘터리 보기, 맛집 탐방, 독서입니다. 아버님께서 외동딸의 짝꿍을 찾아주기 위해 선우에 가입을 권해주셨다고 하는데요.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서 신앙이 깊은 여성입니다. 알뜰하게 저축도 많이 했고요. 아버님이 따님을 위해 부동산을 미리 물려주셨다고 합니다. 여성이 원하는 남성은요, 이왕이면 기독교에 거부감이 없는 남성을 원합니다. 선하고 성실한 분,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같아 대화가 통하고 가치관이 비슷한 남성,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자리를 잡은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 서로 위로해주고 맞춰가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남성과의 만남을 원하고 있는데요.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김정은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외로운 솔로냐, 행복한 커플이냐, Couple.net의 전화 한 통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Couple.net에서 좋은 만남 가져보세요.